멀미 날 것 같아.
멀미날 것 같으면 내리시죠. 저기요!
<laughs>
아, 뭡니까?
오늘 꾸몽 리벤지입니다.
들어가시죠.
복수의 시간이야?
<laughs>
아니, 나 그렇게 세게 안 했잖아.
들어가시죠.
아, 리벤지 해야지.
복수입니까? 아, 문이 닫혀있네. 안 들어갑니다.
오늘 또 어제 이어서 하세요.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게 있다면 제가 명령하는 거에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반대로 하면은 운터가 죽어요.
아, 그게 뭐야?
그냥 제가 말하는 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.
아, 반대로 하기 어려운데. <laughs>
아, 뭐야, 잘못한, 아, 뭐야!
<laughs> 대놓고 죽이겠다는 소리네.
아니, 그대로 하기 너무 어렵지. 어떻게 그대로 해, 사람이.
자, 그러면 명령 따라 하세요. 시작합니다.
엥? 뭐예요?
좀비인데요.
보트 타시면 됩니다.
안 타, 안 타. 안 타! 뭐야, 왜? 저기요!
예!
보트 위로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?
아,
오케이. 보트 한번 타보세요.
잠깐만, 이거 이상해. 아니, 왜? 저기요! 이건 사기야!
보트 한번 타보세요.
아, 나 진짜.
네.
내 분신이야, 내.
겉날개가 있는 쪽으로 가보세요. 보트 타고.
짜하.
예. 겉날개 한번 떼보실래요?
랄랄랄랄랄. 든든한 운터 분신.
<laughs>
보입니까? 에? 달라요, 저는. 설마 뭐라고?
꾸몽 리벤지.
꾸몽 리벤지.
이건 사기야!
예!
어제 왜 그렇게 저를 죽였을까?
내가 그쪽이 죽였잖아요! <laughs>
그러네.
아, 진짜. 이거
<laughs>
그러네.
이상해요!
운터 살짝 피해망상. <laughs>
<laughs> 반대로 하세요 했더니 생각도 반대로 하고 있어.
<laughs> 아, 뭐야?
자, 자, 아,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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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자. 왜 안 때려줘, 얘?